자, 얘들아 수업하자. 앞에서 근의 공식 부분 배웠잖아. 이제 실제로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의 근을 구해내는 거 연습해 볼 거야. 자, 눈 감아 보세요. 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이때 a는 0이 아니어야 2차 방정식이 된다고 그랬지? 그때 우리가 외웠던 근의 공식 봅시다. X는 누구였어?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이거 근의 공식이었죠. 반드시 외워야 돼. 그리고 그때 루트 안에 들어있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는 판별식 d라고 할 건데 그 판별식 d는 0보다 뭐한다? 크거나 같아야 돼. 내가 풀었는데 루트 안에 값이 마이너스면 다시 문제 확인하세요. 자, 30페이지 밑바닥에 있는 문제 풀어볼 거야. 5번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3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1은 0입니다. 이때 a, b, c에 해당하는 값을 각각 구해보시오. A는 얼마? 3, B는 7, C는 얼마? 마이너스 1이다. 자, 그 다음 그 옆에 7번. 다음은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근의 공식에 a는 2, b는 마이너스 3, c는 마이너스 2를 대입하겠지. 자, x는 2a분의 2 써져 있고 a 자리에 2, 그 다음 마이너스 b의 제곱, b의 제곱이면 얼마야? 아, 마이너스 b, b지. 마이너스 b. B가 마이너스 3이니까 안에다 부호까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3을 제곱하니까 플러스 9, 제곱이니까 그냥 여기 안에 마이너스 3을 넣어야겠네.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4ac, a에 2, c에다가 마이너스 1 이렇게 곱할 거야. 그러면 분모 2는 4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 정리하면 플러스 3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요 안에 거 계산하자. 마이너스 3을 제곱하면 9, 마이너스 8에다가 플러스 8이 되겠네. 자, 그랬더니 루트 얼마? 17 하고 풀어내면 되겠죠? 자, 그 다음 그 옆에 페이지 13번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보세요. 그랬어.
A는 5, B는 마이너스 1, C는 마이너스 2. 자, X는 자, 2a분의 그랬으니까 2a 그러면 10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할 거야. 얘 자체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마 플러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4 a c 마이너스 2까지 곱하면 그랬더니 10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겠지? 4, 5, 20, 20에 2 곱하면 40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1. 루트 안에서 빠져나오려 없으면 그대로 쓰면 돼. 자, 그 다음 19번 보세요. 19번에 여기 안에 수가 이 방정식의 2차 방정식의 해래. 상수 A값 구하세요 그랬거든. 그러면 C 자리에다가 얘를 모르니까 A라고 넣어서 풀어서 이제 상호 비교를 해야겠지. 자, 2a분의 그러니까 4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 c의 자리에 해당하는 게 지금 a니까 한 번만 식 정리해보자. 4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a로 루트 안이 정리가 됐어. 자, 그러면 4 그대로 똑같고 마이너스 1 똑같고 플러스 마이너스 똑같죠? 요 41이 요거랑 어쩌더라? 같더라. 1 마이너스 8a가 41이더라. 그러면 요놈 이항해서 마이너스 8a는 40이고 양변을 마이너스 8로 나눠줘야겠지. 자, 마이너스 8로 나눴더니 a는 마이너스 5더라 하고 답이 나와야겠죠. 자, 요런 식으로 A, B, C 부호도 실수 안 하고 제대로 그 자리에 잘 대입해서 풀면 어려움이 없어. 자, 그 다음 짝수 공식 눈 감아보자. 짝수 공식에서는 B'이라는 애가 나왔어. 짝수 공식을 써야 되는 경우는 너희가 이제 근의 공식만 생각하고 1차 항이 짝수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근의 공식에 대입하면 답이 틀린다, 얘들아. 1차 항 계수가 짝수면 반드시 그 짝수를 2로 나누었을 때 나오는 값, 그게 b prime이었어. 그리고 근의 공식은, 짝수 공식은 근의 공식과 좀 달랐죠. 자, x는 누구분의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였어. 마찬가지로 얘도 루트 안의 값 요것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짝수 공식에서의 판별식은 d로 표현 안 하고 4분의 d로 표시해. 4ac에서 4가 없어졌다고 4분의 d로 표현하는 거지. 자, 32쪽에 5번 한번 풀어볼 거야. 자, 1차항 계수 짝수죠. 그러면 A는 4로 쓰지만 B'은 2로 나누어서 플러스 1, C는 얼마? 마이너스 3. 이렇게 정확히 B' 값 구해가지고 제대로 대입해야 돼. 자, 얘도 봐봐. 1차항 계수가 짝수네. 짝수 공식이니까 A는 5, B'은 마이너스 1, C는 마이너스 1인데 얘를 대입해서 X는 A분의 5분의 마이너스 B prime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4AC가 아니고 그냥 AC였어. 자, 요거 계산해보자. 5 분의 부호 정리 마마 플러스 1, 그 다음 요거 1 마마 플러스 5. 그래서 루트 안값이 얼마가 나오니? 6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 33쪽 13번 봅시다. 우리가 이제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려면 항상 먼저 습관적으로 1차항 계수 살펴봐야겠죠. 1차항이 짝수죠. A는 3이고 B' 1이겠지. C는 마이너스 3. 자, 그럼 짝수 공식에 대입해야겠어. A분의 그러면 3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AC. 자, 마이너스 9인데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플러스 9로 바뀌고 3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 하고 근 2개 구해내야 되겠지. 자, 그 옆에 19번. 요거가 요 2차 방정식의 해다 그랬을 때 a 값은 얼마니? 그랬어. 얘도 봐봐. 1차항 계수가 짝수네. 그러면 짝수 공식으로 풀었다는 얘기지. 자, a는 2, b'은 2로 나누었더니 플러스 3, c 자리에는 a를 대입해서 풀 거야. 헷갈리겠다. 자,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9 마이너스 ac.
그러면 2a. 자, 이것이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5와 같더라. 그러면 지금 요 부분까지는 다 동일하죠. 그치? 루트 안에 값. 요것이 얼마다? 15다. 그러면 9 마이너스 2a가 플러스 15와 같다. 요놈 이항하면 마이너스 2a는 6이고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면 a 값은 얼마더라? 마이너스 3이더라 하고 풀어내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자, 방정식에서는 항상 기본이 다 끝나고 나면 복잡한 방정식 풀이 하고 나오지. 그때 그 복잡하다라고 하는 방정식들의 패턴이 다 동일하지, 얘들아. 괄호가 있어서 식이 조금 길어지는 애, 혹은 계수가 분수나 소수가 있는 애, 혹은 섞여 있는 애. 그치? 근데 푸는 원리들은 다 똑같았어. 자, 괄호가 있는 경우 먼저 봐보자. 자, 이거는 얘를 괄호가 있으니까 분배해서 전개해가지고 2차 방정식 형태, 일반형의 형태라는 건 우변을 0으로 만들어 놓은 형태를 얘기해. 우변을 0으로 다 정리해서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 이용하고, 뭐 이도저도 안 되면 근의 공식에 대입해서 풀면 되고. 자, 그 다음 계수가 분수인 애. 우선은 우리가 계수에 분수가 있으면 불편하니까 이 등식의 양변에다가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를 모두 곱해서 분모를 없애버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2차 방정식 푸는 방법들이었어. 34쪽에 3번부터 볼게요. 자, 2차 방정식을 정리하고 푸세요 그랬거든. 식이 굉장히 길죠? 좌변 우변 모두 괄호가 있으니까 한꺼풀 더 풀어야 되는 거지. 너희가 전개해볼게. 분배, 분배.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x는, 자, 괄호가 두 개 있으면 어떻게 했어? 앞에 괄호 요놈이 뒤에 괄호 두 개에 다 분배. 그 다음 요놈이 또 뒤에 괄호에 다 분배 할 거야. 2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x 플러스 2. 자, 그 다음에 우변을 0으로 정리해야 되지. 자, 요놈 이항하면 마이너스 1x제곱, 요놈 이항하면 마이너스 8x, 8x에 요놈 또 있었네. 또 이항하면 마이너스 9x가 되겠죠? 그리고 요 상수 이항하면 마이너스 2는 0이야. 근데 요 상태로 두지 말고 쌤 아까 앞번에 얘기했지. 계수에 2차항 제일 앞에 계수가 마이너스면 웬만하면 플러스로 다 정리하게. 양변을 마이너스 1로 다 나눠줘 버리자. 자, 그러면 식이 어떻게 돼? 플러스 x제곱, 얘는 플러스 9x, 얘는 플러스 2는 0과 같다 하고 정리가 될 거야. 정리하고 푸시오까지 했어. 그러니까 인수분해를 하든 인수분해가 안 되면 뭐 근의 공식에 대입하든 푸시오, 그 말은 x값을 구해내세요 그 얘기야. x값 구하기는 너희가 해. 자, 이 2차 방정식 푸세요 그랬네. 얘도 다 분배하고 그러면 x제곱 플러스 3x는 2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다. 선생님은 얘를 1로 이항할래. 얘를 이렇게 넘기면 부호가 마이너스 되니까 하나 더 해야 되거든. x제곱 얘 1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그냥 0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지? 자, 요거 인수분해 해가지고 풀거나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에 대입하거나, 인수분해는 딱 봐도 안 되네. 근의 공식 대입하려면 1차항 계수 보라고 그랬지. 홀수니까 일반적인 근의 공식에 그대로 대입해서 풀면 되겠죠. 자, 그 다음 35쪽 보세요. 35쪽은 계수에 분수가 있죠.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 구해보자. 2와 4의 최소 공배수는 4네. 등식의 양면에 최소 공배수 4를 곱해버릴 거야. 그랬더니 식이 4x제곱, 얘는 곱했더니 2x, 1인데 얘가 2항에서 마이너스 1은 0 하고 식이 정리됐어. 자, 얘도 마찬가지로 정리만 하세요가 아니라 푸세요야. 인수분해가 되겠나? 안 되죠. 안 되면 근의 공식에 대입하려고 1차항 계수 봤더니 1차항 계수가 짝수니까 짝수 공식으로 풀어내야 되겠지. 자, 그 다음 17번 보자. 얘를 푸세요 그랬어. 분모 없애보게. 최소 공배수 얼마지? 8이죠. 그럼 모든 항에 8을 다 곱해볼 거야. 0에다도 똑같이. 자, 그러면 식이 정리되기를 6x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1은 0이다. 인수분해가 안 되네. 그러면 근의 공식에 대입하려고 봤더니 1차항 계수가 짝수죠. A는 6, B'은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4, C 값은 마이너스 1이죠. 짝수 공식. X는 A분의 A가 6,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그러면 플러스 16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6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6 해가지고 6분의 플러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2, 요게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장 봐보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복잡한 2차 방정식의 풀인데 이번에는 계수가 소수이네요. 이런 거 우리 전문이죠. 계수에 이렇게 소수가 있으면 소수를 없앨 수 있는 10의 거듭제곱을 곱해서 소수가 안 되게 변형을 한 다음에 풀어내면 돼. 여기는 지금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왔으니까 모든 항에 그냥 10만 곱하고 10을 곱해서 식이 정리됐고 인수분해해서 해 구하면 됐겠지. 자, 여기 별표 하나. 이번에는 공통 부분이 있는 경우야. 공통 부분이 있는 경우를 우리는 뭐 그 길다란 식을 뭐 대문자 A로 치환해서 풀었던 방법 기억나죠? 이제 이렇게 괄호가 있고 식이 긴데 이거를 또 다 풀어. 그리고 얘도 또 다 분배해서 다 풀어 헤쳐가지고 풀어야 되는 문제도 있지만 괄호 안의 부분이 동일하면 얘들아, 이 괄호 안의 부분 x 플러스 2를 대문자 A로 바꾸어서 식을 써봐. 그러면 A에 관한 2차 방정식으로 식이 바뀌죠. 얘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나오거든. 그러면 그때 A 값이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그래 놓고 봐. A가 아까 누구였어? x 플러스 1이었어. 그것이 마이너스 3이다 라고 놓고 얘만 이항하면 x값 하나 나와. 또 x 플러스 1이 이번에는 4다 그러면 써놓고 얘 이항하면 x는 3이다 하고 또 다른 x값이 하나가 또 나오는 거지. 자, 문제 풀어볼게. 자, 36쪽에 3번 봅시다. 계수에 소수가 있어. 소수 첫째 자리, 얘는 둘째 자리, 둘째 자리니까 10으로는 안 되고 100으로 곱해줘야 되겠죠.
100을 곱했더니 얘는 10x제곱, 얘는 4x인데 1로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4x가 된 거야. 얘는 3인데 좌변으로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3이 된 거야. 이것만 쓰지 말고 푸세요 그랬어. 인수분해 하거나 근의 공식으로 풀어서 해 구해 놓으세요. 자, 그 다음 8번 봐봐. 8번은 소수분수 5개 있거든. 우선은 같은 종류로 바꾸어서 얘를 10분의 2x 이렇게 보아도 괜찮아. 그러면 최소 공배수 10일 테니까 모든 항에 누구를 다 곱해서 10을 곱해 볼 거야. 그러면 식이 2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는 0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2차 방정식 푸세요니까 인수분해를 하든 짝수 공식에 대입하든 답을 구해내야 되겠지. 자, 그 다음 37페이지로 넘어갈게. 37페이지에 여기도 봐봐. 되게 길어. 다 풀어서 제곱 풀고 얘 전개하고 풀어 헤칠 생각하기 전에 가로한 부분이 똑같다면 치환해버리자고. 공통 부분이 x-2분의 1이거든. 얘를 선생님이 대문자 a로 치환해 볼 거야. 그러면 4a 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1은 0이다. 이렇게 식이 바뀌고 얘는 2a 마이너스 1의 제곱, 완전 제곱식으로 풀리네. 그러면 이 괄호를 0으로 만드는 a 값은 얼마겠어? 2분의 1이겠죠. 그러면 a는 2분의 1 하고 해를 써놓으면 안 돼. 이 문제 자체에서 너희한테 a라고 준 게 없거든. 본래의 a 값으로 두었던 요 식을 다시 a 자리에 넣어줘야지. a-2분의 1은 2분의 1과 같다. 그럼 얘 이항하면 x는 얼마더라? 1이더라. 자, x는 1 하고 가로 열고 중근 하고 써줘야 되겠죠? 거기까지 됐어? 자, 그 다음 17번 풉시다. <clears throat> 여기도 똑같은 유형이네. 여기 누구로 치환해서? A로 치환해서 풀어낼 거야. 8a 제곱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27은 0이다. 근데 인수분해가 될라나?
4a, 2a, 3, 9, 27, 9, 3으로 해볼까? 2, 9, 18a, 얘는 4, 3, 12a 하고 나오네. 그런데 얘네들 둘이 더해서 마이너스 6a가 나와야 되거든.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해가지고 4a 마이너스 9 곱하기 2a 플러스 3은 0입니다. 그러면 이때 각각의 가로를 0으로 만드는 a값 구해낼 수 있죠. A는 하나는 4분의 9고 하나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2분의 3이잖아. 이걸 답으로 쓰면 안 된다고? 선생님이 이 a 자리에 그 원래의 식을 넣어서 보라고 그랬어. 그러면 x-4는 4분의 9야. 얘 이항하면 x는 플러스 4와 4분의 9인데 가분수로 써야 되지. 그러면 4분의 4, 4, 16에 25. 4분의 25 하나 나왔고, 여기도 a 자리에 <clears throat> 원래식 x-4가 마이너스 2분의 3이야. 그러면 얘가 이항하면 4 마이너스 2분의 3이거든. 2분의 8이니까 x는 2분의 5입니다 하고 나오네. 둘이 합산한 게 이 문제의 답이겠지. 두 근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자, 여기까지 합시다. 자, 선생님 설명 듣고 근의 공식이랑 잘 대입해가지고 연습 많이 해야 돼. 풀어내고 모르는 건 선생님한테 따로 질문합시다. 수고했어.